일단 아우솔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좀 그 게임에서 좀 극단적인 성향을 좀 가지고 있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아직은 연구 단계에 있어서 그 앞으로는 충분히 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잘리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골드 격차라던가 주도권 같은 경우에 좀 초반에 크게 리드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잘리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해프닝 정도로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고 있지는 않았습니다. 사실 이 정도까지 진행됐다고 했을 때 아마 한 1승에서 2승 정도만 2대 0으로 이기면은 1등을 확정 지을 수 있는 단계까지는 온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순간이동 타는 동안에 마오카이가 이제 좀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저를 좀 때려가지고 상황이 안 좋게 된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라가스 같은 경우에는 좀 할 수 있는 플레이도 많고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등장하는 것 같고 저희 팀에서 미드 메이지 같은 챔피언들은 좀 이제 재미가 없는데 그라가스는 좀 꿀잼인 것 같아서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잘 크거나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을 때 좀 재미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라가스 같은 경우에는 좀 잘 풀리기도 했고 아무래도 이니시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좀 창의적인 플레이가 가능할 수 있게 좀 스킬 세트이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좀 더 숙련도를 많이 타는 그런 챔피언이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